안녕하십니까. 저는 비대면 진로 상담 사이트 개설이라는 정책을 제안드리게 된 박다온입니다. 먼저 제가 정책을 제안하게 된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고등학교 일 학년에 진학하게 되면서 제일 많이 했던 고민이 진로 고민이었고, 그 진로 고민을 하게 되면서 제일 문제점이 대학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은데 막상 얻으려니까 좀 얻기 힘들고 또 어려운 말들이 많아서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어, 또 이번에 포항시 청소년 정책 제안 대회를 하게 되면서 포항시 진로 관련 정책으로 해가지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이 현재 가장 필요한 진로 정책이 무엇일까? 또 청소년들이 편하게 대학 관련 진로 상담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청소년들이 대학 관련 진로 상담을 하려면 상담 선생님 또는 대학생에게 직접 연락을 넣, 넣거나 아니면 진로 상담 사이트 아니면 사이버 센터 같은 것을 이용하는데요. 어, 여기서 상담 선생님께 연락을 또 드리면은 저희가 어, 어, 진로상담센터에 있는 선생님께 연락을 드리기에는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고, 또 연락이 또 대학생들에게 직접 연락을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연락이 닿기 어렵거나 연락을 하는 데 있어 부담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대학 관련 정보나 아니면 입시 제도 같은 경우는 대학교 자체에서 직접 얻는 게 더 좋다고 느꼈기 때문에 저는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포항시 청소년 재단에서 대신 연락을 넣어주고 연결시켜주는 곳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먼저 이 설문조사 자료는 포항시 청소년재단에서 청소년 칠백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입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는 청소년이 진로 관련 정책 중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였습니다. 일 위가 청소년 진로 특화시설로 삼십칠 점 일 퍼센트였고 온라인 진로 적성검사 및 상담 활성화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여기서 청소년 진로 특화시설 같은 경우는 청소년 진학지원센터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판단하였고, 온라인 진로 적성검사 같은 경우는 커리어넷 같은 경우를 이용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하였지만, 제가 원하는 것은 상담이 대학 관련에 대해서만의 상담을 하는 곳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이 설문조사 자료를 참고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경험해보고 싶은 진로 교육의 유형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일 위가 현장학습이나 견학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진로 관련 검사 십이 점 이 퍼센트, 상담 선생님이 상담이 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는 코로나 상황을 반영한 것도 있기 때문에 현장학습이나 견학 같은 경우 코로나 상황에 의해서 실시되지 못할 뿐이지 코로나 상황만 끝나면 충분히 실시가 가능한 것이고, 진로 관련 검사 같은 경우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커리어넷 같은 경우를 이용하여서 진로 관련 검사를 진행하면 되기 때문에 상담 선생님이 상담 같은 것을 대학생들이 상담으로 반영하였습니다. 어, 세 번째로 사이트 설명을 진행하고 네 번째로 이용 방법 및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이트 설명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비대면 진로 상담 사이트는 일단 대학 관련 진로 센-, 상담센터를 집중적으로 운영하는 사이트이고, 포항시 청소년재단의 진로상담센터에서 같이 운영을 하면 좋겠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청소년이 자신이 관심 있고 알고 싶은 대학과 대학과를 신청하게 됐을 때 사이트 내에서 그 대학교에 상담이 가능한 사이트, 대학생 몇 명을 모집하고 청소년이 사이트 메신저에서 연락을 했을 경우 해당 대학생이 수락을 하게 되면 바로 상담이 가능하고 보류할 시 좀 기다린 뒤 상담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운영합니다. 여기서 이 비대면 진로 상담 사이트의 대표적인 항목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담평가 목록인데요. 아까 앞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서로 이득을 보는 그런 사이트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청소년들은 대학 관련 정보를 얻게 되지만 대학생들은 얻는 것이 없기 때문에 대학생들은 봉사 점수를 얻는 것으로 상담평가 목록을 작성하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대학생들이 수락 보류 권한으로 어, 시간을 제대로 조정할 수 있고 청소년들이 상담을 신청하고 연락할 수 있는 사이트의 메신저를 설, 설치를 하거나 기능을 더해가지고 어, 사이트 내에서 개인정보 같은 것을 서로 지킬 수 있는 메신저를 만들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개인정보 보호 처리죠. 개인정보를 이용하, 이용하려 하거나 욕설 및 부적절한 행위를 할 시 바로 사이트에서 차단시켜주는 기능을 넣습니다. 어, 이용 방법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경우를 이용하여서 사이트를 들어간 뒤에 자신이 관심 있고 알고 싶은 대학을 신청한 뒤 사이트에서 연결해줍니다. 사이트에서 연결해준 대학생에게 사이트 메신저로 신청하면 대학생이 수락을 했을 때 어, 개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상담을 진행합니다. 어, 상담이 끝나면 청소년들은 비대면 진로 상담 사이트 내에 있는 어, 상담 평가를 꼭 작성해주고요. 장점이라면 쉽고 정확한 대학 입시 정보 얻기 가능하고 청소년들이 보다 편안한 진로 상담이 가능하며 진로의 고민 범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봉사 시간이나 봉사 점수에
어, 육 분이 지났는데 혹시 내용이 많이 남았나요?
이것만 하면 마, 단점만 하면 마무리됩니다.
그러면은 저기 뒤에 이제 다른 분들도 있고 하니까 일 분 이내로 예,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죠.
네. 네. 단점으로는 재단에서 멀리 있는 대학까지 서둘러 연락을 취해 연결을 시켜줘야 된다는 점과 해당 대학교와 봉사 점수에 대한 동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록 단점이 있는 사이트이지만 청소년들이 대학 관련 진로 정보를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쉽고 편하게 또 불편함, 불편함이나 부담 없이 이용하고 또 알기 위해서는 이 사이트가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